한류스타 권상우의 결혼 후 첫 영화 슬픔보다 더 슬픈 이야기가 기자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슬픈 결혼식 촬영 현장도 공개됐다고 하는데요. 시인 원태연의 감독 데뷔작으로도 화제가 된 슬픔보다 더 슬픈 이야기 미리 한번 만나보시죠. 권상우, 이보영, 이범수 주연의 영화 슬픔보다 더 슬픈 이야기가 촬영 현장 공개 및 기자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음, 슬픔보다 더 슬픈 이야기에서 음, 강철규 K 역할을 맡은 권상우입니다.
크림 역을 맡은 이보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차주환 역할을 맡은 이범수. 아, 진짜 다시 죄송합니다.
이름 까먹었어요. <laughs>
<laughs> 거꾸로 앉아서
시인 원태연의 감독 데뷔작으로 알려진 멜로 영화 슬픔보다 더 슬픈 이야기는 현재 칠십 퍼센트 정도 촬영이 진행된 상태라고 하는데요. 이날 공개된 촬영 내용은 K가 사랑하는 여자 크림을 주완에게 넘겨주면서 크림과 주완이 결혼하는 장면이었는데요. 세 사람의 엇갈린 감정이 극에 달하는 슬픈 결혼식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번 작품에서 사랑하는 여인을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하는 K 역을 맡은 권상우는 영화에 대한 강한 믿음과 자신감을 드러내 보이기도 했는데요.
요즘 네, 저희 영화는 어, 정말 거의 쉬지 않고 음, 촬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되게 즐거워, 일단 즐겁고요. 음, 요즘 뭐 여러 가지 영화 제작 현실에 가장 적합한 환경이라고 할 수 있죠. 현장 편집이나 이런 거 하는 거 보면은 음, 영화 시작하면서 우리가 조금은 안고 갔던 이런 의구심이나 이런 불안했던 요소들이 많이 해소가 되는 것 같고요. 음, 슬픔보다 더 슬픈 이야기지만 음, 주인공들이 마냥 쥐어짜는 그런 영화가 아니라 굉장히 현실적인 방송을 표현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감독님.
눈먼 사랑에 빠진 주완 역을 맡은 이범수 역시 원태연 감독에 대한 신뢰를 드러내며 촬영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음을 내비쳤습니다.
섬세하세요. 되게 섬세하시고, 어, 배우들의 그 딕션, 말이나 행동뿐만 아니라 어떤 감정에서 비롯되는 거기 때문에 표정 하나하나, 또 숨소리 하나하나, 눈빛 하나하나 아주 꼼꼼하게 디테일하게 아, direction 해주시고 또 배우들과 상의하는데 저 영화 성격에 무척 맞다고 생각해요. 그만큼.
두 남자 주인공에게 사랑받는 이보영은 실제로도 두 배우들 덕분에 즐겁게 촬영에 임하고 있는 듯했습니다.
음, Kwon Sang-Woo 씨가 농담 많이 하시고요. 그래서 조금 분- 현장 분위기 많이 웃게 해주시고, 네, 그런 거 그래요. 네. 선배님은 솔직히 좀 제일 이렇게 연세가 있으시니까. <laughs> 아니, 아니, 아니.
그런가 하면 슬픔보다 더 슬픈 이야기는 Kwon Sang-Woo가 손태영과의 결혼 이후 처음으로 선택한 영화라는 점에서 화제를 모으기도 했는데요. 현재 지난해 구월 결혼한 손태영과의 사이에서 이 세를 기다리고 있는 Kwon Sang-Woo. 결혼 이후 조금은 연기하는 마음가짐이 달라진 것 같다고 밝혔는데요.
뭐 제가 결혼 전과 결혼 후에 뭐 연기가 뭐, 뭐 크게 바뀔 리는 없겠지만 그래도 마음가짐에 있어서 그래도 이제 한 사람을 이제 책임지고 이제 곧 있으면 두 사람을 책임지게 될 사람으로서 사랑에 대해서 조금은 더 용기가 이, 있는, 있었기에 결혼도 할 수 있었던 거기 때문에 어, 그래도 좀 조금은 뭔가 저도 모르는 어떤 것들이 도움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세 남녀의 아련하고 애틋한 사랑 이야기, 슬픔보다 더 슬픈 이야기는 오는 삼월 십사일 화이트데이에 맞춰 영화 팬들을 찾아갈 예정입니다.